원래 이렇게 대고 찍는 거야.
아, 진짜? 난 처음 봤어.
대고 많이 원래 찍는데? 내가 돈이 많아야 되는데. 아, 이번 주도 로또 샀어.
나는 로또 사면은 맨날 살 때마다 내가 너무 될 것 같은 거야.
그치? 나도 그래.
그래서 그 일주일을 너무 기대에 부풀어 살다가 안 됐을 때 너무 실망하는 거야, 내가. <laughs> 실망할 일이 아닌데.
마인드 컨트롤을 잘 해놔야 돼.
어, 그래서 그게 싫어서 안 사, 요즘은.
너 사실 나 못 믿는 거지?
아니야.
엄마 같이 잡아줘.
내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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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맞지? 손 절대 안 놓는 거.
아니, 되게 살살 잘리려고 그래도 엄마가 손이 힘을 안 줬는데
괜찮다, 예림아. 이게 노란색이어서 살이 더 안 비치는 것 같아. 이거 좀 줘봐봐.
아, 네.
내가 좀 입어볼게.
이러고 출근을 시켰어, 내가. 근데 뭐 얘가 막 오후부터 막 시름시름 앓대?
어머머.
뭐 그러고서는 야, 안 되겠다고 나 빨리 운전하면서 가. 나 이러다 진짜 사고 날 거야. 너무 아프다고. 그때도 기분 탓이라고 내가 계속 그랬는데 진짜 나온 거야.
끝까지 기분 탓이래. 아프다는데.
근데 아주 선명하게 나온 거야. 너무 아프니까. 그래서 3일 뒤에 판병을 받고 우리는 격리를 함께 했지.
아, 아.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유림이 해주 생일 축하합니다.
너무 성이야. 너가 불러.
짝짝짝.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얼마 만에 같이 생일이야.
칼을.
근데 저게 진짜 그건 거 알지? 존맛. 저게 존맛인 거 알지? <laughs> 저 한 입이 맛있는 거라고.
내 스타일은 이거. 완전 예뻐.
여기서 뭐 먹어?
여기다가 물 먹어.